수익률이나 수익금을 조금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투자 원금이 일억 정도였었는데 이천이십 년 일 년 동안 일억이 이제 삼억이 됐었고요.
네. 오!
이십일 년도에 그 삼억이 이제 오억이 됐었습니다.
와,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전반적으로 장외 주식 투자나 또 레버리지 투자, 이런 high risk high return인 종목들을 좀 선호하신다는 생각이 드는데, 특별히 이런 투자 성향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장외주식, 레버리지 이티에프, 코인. 그래서 네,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삼 종 세트. 아,
리스크라고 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예측할 수 없고 좀 변동성이 큰 거?
우리가 이제 변동성이 크다, 코인은 변동성이 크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크다, 장외 주식은 변동성이 크다, 따라서 이들은 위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변동성이 큰 건 상품의 특징입니다.
네. 네, 네, 일반적으로. 네.
투자 상품의 특징, 예를 들어서 코인의 특징이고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특징이고 장외 주식의 특징이지, 이 자산을 투자하는 행위가 위험하다는 것은 별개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 년 전에 코인으로 해서 적지 않은 수익을 올렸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코인 위험해요?
아, 네. 일반적으로는 조금 그렇게 말하긴 하죠.
음. 네, 변동성이 크니까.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안전한 투자가 바로 코인 투자라고 생각해요.
뭐 어떤 면에서요?
예를 들어서 오 년 전에 제가 했던 투자가 뭐였냐면 재정거래 혹은 차익거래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 A라는 거래소에서 백만 원에 거래되고 B라는 거래소에서 이백만 원에 거래되면 A 거래소에서 백만 원을 사서 비트코인을 이체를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알아요. 네.
그리고 나서 B 거래소에서 백십만 원에 팔고 다시 인출을 해서 다시 A 거래소에서 백만 원에 사고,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재정거래, 차익거래, 혹은 이제 코인 하는 사람들은 보따리 장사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음. 네. 네. 아, <laughs> 네.
이거는 거의 무위험에 가깝다고 봅니다.
어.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장외주식과도 비슷한데, 내가 사는 순간 파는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네. 네.
내가 사는 순간 정해져 있는 그 파는 가격에 그 시장으로 옮겨가서 파는 거예요. 장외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장외주식 시장에서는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삼천 원에 거래되던 게 상장 주식 시장에서는 육천 원에 거래된다면 나는 비상장 주식 시장에서 사서 상장 주식 시장에서 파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전혀 위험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큰 상품에 투자하는 것과 투자를 하는 행위 자체는 서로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말하는 변동성이 심한 상품은 위험하다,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음. 네.
그래서 제 채널명이 숨투자인데, 숨투자가 어떤 뜻이냐면 숨어있는 저위험 고수익 투자, 그래서 숨투자입니다.
아, 실제로는 저위험 고수익에 투자를 하고 계신 거다.
네, 그 고수익은 변동성이 맞는데 저위험은 전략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
아, 지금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했을 때 high risk high return인 종목들에 투자는 하고 계시는데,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매수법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신중하게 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숨투자님만의 장외 주식 투자법, 또 레버리지 투자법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해지는데, 먼저 장외 주식 투자를 할 때 종목을 선정하는 나만의 기준이 있을까요?
저희가 주식을 보유해서 결국은 그 주식을 통해서 자산을 증식한다라는 것은 주가가 오른다라는 거잖아요.
네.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회사의 가치가 올라야 돼요.
그쵸.
회사의 가치가 오르기 위해서는 최소한 매출이 늘고 순이익이 늘어야 돼요.
네.
매출이 늘어나지 않고 순이익이 늘어나지 않는 회사는 일반적인 관점에서 회사의 가치가 성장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보는 것은 고성장 주식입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고성장주, 그 중에서도 저평가.
아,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크게 돈을 벌었던 주식 중에 하나가 크래프톤이거든요. 크래프톤이 제가 그 당시에 비교했던 기업이 엔씨소프트였는데 상장되어 있는 엔씨소프트보다 크래프톤이 절반 이상의 낮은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음. 아,
더불어서 크래프톤은 그때 당시에 고성장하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크래프톤을 주당 십만 원에 샀었어요.
네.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크래프톤의 공모가가 오십만 원이 됐어요.
다섯 배네요.
그쵸. 공모가 기준으로 다섯 배였어요.
네.
그런 식으로 단순히 고성장만 한다고 해서 주식을 사면 안 되고, 결국은 내가 공모가에 팔 거기 때문에 시장 평균 피알이나 피에스알을 곱했을 때 확실한 저평가냐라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아요.
아, 그런 기준으로 항상 종목을 선정해 오신 거네요.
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신중하게 장외주식 종목을 선정을 하셨더라도 사실 또 시장 상황이 변하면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시는지, 뭐 손절도 하시는지.
음, 저는 일단은 매년 연말이 되면 자산 rebalancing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좋아 보여서 매수했던 종목도 시간이 지나고 뭐 열정이 식으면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연말에 돼서 그 일 년 동안에 샀던 주식들을 쫙 살펴본 다음에 여전히 보유하고 있지만 이 회사는 좀 별로야 라는 생각이 들면 수익이나 손실에 상관없이 매도를 하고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에 대해서는 아까 전에 공모가보다 싸게 거래되는 주식을 매수해서 공모가에 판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것도 전제가 있는데 무조건 상장해야 된다는 전제가 있거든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공모가보다 싸게 샀어.
네.
그런데 얘가 상장을 안 해.
네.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네네네.
이런 경우 제가 틀린 거죠. 어떤 측면에서 틀렸냐면 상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장을 못 한 거예요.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틀렸어요. 그러면 얘가 상장을 할지 안 할지는 사실 뉴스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해요.
음.
어쨌든 제가 틀렸다고 판단이 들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손실을 보는 순간 그 가격에서 매도를 합니다.
아, 확실한 기준을 갖고 손절을 하시는 거네요.
네, 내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혹시 그러면은 내가 샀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종목인 것 같아서 추가 매수를 계속 해나가시는 경우도 있나요? 네.
저는 보통 한 종목을 매수를 하려고 결심을 하면 이, 삼 회에 나눠서 그 매수를 해요.
네. 아, 네네.
첫 매수에서 절반 이상을 매수하고요.
네.
예를 들면 일억을 매수하려고 했다면 첫 매수에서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에서 매수를 합니다.
아,
그리고 내가 매수했던 주식이 샀던 가격을 기준으로 일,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면 그거는 제 의견이 맞았다라는 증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추가 매수를 해요.
아, 그럼 오히려 물타기가 아니라 불타기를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리고 현재 레버리지 투자도 하고 계신데 굉장히 확고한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숨투자님만의 이 매수법이 좀 궁금해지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티큐큐큐를 매수하시는 분들도 여러 가지 매수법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어떠한 방식으로 매수를 하냐면 티큐큐큐의 가격이 전고점 대비 반토막 난 순간부터 매수를 시작을 했어요.
네, 맞아요. 네. 아, 네.
유의미하게 떨어졌다고 판단을 하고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십오 퍼센트 추가 하락할 때마다 금액을 늘리면서 이제 매수를 해요.
네. 금액을 늘리는 이유는 따로 있나요?
일반적으로 정액 분할 매수의 경우, 그러니까 매번 동일한 금액을 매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보통 그렇게 많이들 하시죠.
네. 그렇게 정액 분할 매수의 특징이 낮은 가격에서 더 많이 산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매번 만 원을 산다라고 했을 때 만 원짜리 주식을 처음에는 한 주를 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오천 원 됐을 때는 오천 원짜리 주식을 두 주를 사게 돼서 결국은 이만 원에 세 주를 산 거기 때문에 대충 육천육백육십육 원 정도에서 평단가가 결정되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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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천 원하고 만 원에서 샀을 뿐인데 내 평단가는 오천 원에 훨씬 더 가까운 평단가가 나오는 거죠.
네.
이게 정액 분할 매수의 장점이에요.
네.
그런데 제가 증액을 통해서 하면 이 효과가 더 부과되는 거죠.
아, 평단가가 훨씬 낮아지겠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더 낮은 가격에서 더 많이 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육만 원이라고 하면 육만 원일 때 한 주를 샀으면 오만 오천 원이 되면 더 좋은 기회잖아요.
네. 네.
오만 오천 원일 땐 두 주를 사고 오만 원이 되면 세 주를 사고, 이렇게 금액을 늘리면서 하는 거죠.
음. 이렇게 레버리지 매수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한 질문이죠. TQQQ 같은 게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 보니까 지금 사도 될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일단은 지금 사도 되나요? 혹은 지금 팔까요?
네.
라는 질문, 그리고 지금 주가가 싼가요? 주, 아니면 주가가 비싼가요? 시장 상황이 나아질까요? 시장 상황이 악화될까요? 라는 질문은 별개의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사도 될까요?는 주식이 싼가요? 시장 상황이 나아질까요? 라는 질문과는 별개로 자기의 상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내가 현금이 충분히 있어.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손실이 나더라도 계속해서 물타기를 할 수 있어. 그리고 손실이 생각보다 더 악화되더라도 그걸 견딜 수 있어 라는 준비가 되었다면 사도 되겠지만, 시장 상황이나 주식의 저렴한 여부 뭐 이런 거랑 상관없이 자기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현금이 준비가 안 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주식시장의 이해도라든지 멘탈이라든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살 여유돈이 아니라든지 뭐 이런 그런 게 준비가 안 돼 있다면 섣불리 사면 안 되겠죠.
아, 또 여윳돈이 아니라든지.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충분히 싼 구간이다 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긴 해요.
음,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게, 이런 질문을 하고 제가 어, 그럼요 매수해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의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지금도 충분히 싸니까 분할 매수를 시작해도 됩니다 라고 생각하고 말을 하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반대로 이해를 해요.
네. 네.
아, 저 사람은 지금이 저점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음, 저 사람은 시장 상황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구나.
아,
저 사람은 지금 올인해도 된다고 얘기하는구나로 잘못 해석을 해요.
음, 아, 네, 네, 네.
네, 왜냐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도 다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제가 지금 여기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여전히 분할 매수로 대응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너도 해 라고는 말하기는 좀 조심스럽죠.
아, 네네. 그러니까 시장 상황이 아니라 나의 상황을 먼저 보는 게 그게 더 먼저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네네.